드디어 역대급 드라마였던 폭싹 속았수다가 끝이 났습니다. 네, 사실 이번 작품은 김원석 감독이 드라마 공개 전부터 부모 세대에게 보내는 헌사라고 소개했던 작품이었죠. 그때는 어떤 말인지 정확히 몰랐는데 16화 마지막 애순의 시집에 적혀있던 편집자 헌정, 꿈만같이 아름다운 이야기에 어쩐지 눈물이 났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시집 제목이었던 폭싹 속았수다. 네, 이게 바로 김원석 감독과 임상춘 작가가 말하고 싶던 그 헌사의 의미가 아닐까 합니다. 진짜 누군가의 인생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 솔직히 4막은 울면서 보느라 진짜 10분의 1 정도는 못 본 것 같아요. 아니 솔직히 이 드라마 4막으로 나눈 이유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표현하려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나오면 울다가 탈진할 사람들 여럿 나올 것 같아 그렇게 나눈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럼 오늘은 드라마 4막인 13화에서 16화 회차별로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떡밥을 회수했던 부분이나 관련 디테일들, 마지막엔 결말 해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13화의 제목, 그추룩 짝사랑. 이 그추룩이라는 말은 제주도 방언으로 그렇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그렇게 짝사랑이라는 제목인데요. 그럼 이 13화의 전반적인 줄거리. 먼저 갑작스런 IMF가 찾아와 금명이 실직하며 드라마는 시작되죠. 사실 예전부터 대우 건물을 보여주는 등 떡밥을 뿌려왔는데 역시 금명이가 다니고 있던 곳은 IMF 때 가장 큰 피해를 본 대우였습니다. 그렇게 깐느 극장의 마지막 날, 금명은 영화를 보러 왔고 매일 극장에서 그녀를 기다리던 충섭과 만나게 됩니다. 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충섭이 깐느 극장에서 금명을 볼 거라고 했는데 그건 아니게 됐고요. 물론 이것도 우연이 아니라 자리를 만들어준 사람이 깐느 극장 사장님이었다는 건 재밌는 반전이었죠. 어쨌든 예전에 금명을 놓쳤던 충섭은 이번엔 전력을 다해 버스를 쫓아갔고 마침내 재회한 두 사람은 어른의 연애를 시작합니다. 네, 여기서 둘이 알콩달콩 연애하는 장면을 보면 옆에 반짝반짝하는 트리가 세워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예전 금명이 하숙할 당시의 떡밥, 그 트리가 이거죠. 한국에서 제일 큰 트리하며 금명씨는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요 라고 했던 충섭의 대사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생각한 디테일이 아닌가 합니다. 네, 그렇게 둘은 찐 방어를 먹으러 제주도까지 방문하게 되며 충섭은 사위로 인정받게 되었고 둘의 관계는 결혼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기 결혼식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영봄도 식장에 오긴 했다는 것인데요. 결국 예전에 너 드레스 입는 건 내가 꼭 볼 거야 라고 말했던 자기의 대사 떡밥을 회수하고 퇴장하였습니다. 아, 물론 이번화 처음 제1위의 돌잔치 당시 애순이 대학 가라고 금두꺼비를 보내주었던 남인옥 염병철 부부를 잊으면 안 되겠죠. 참고로 은근 착해 얘들. 그럼 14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4화의 제목은 훨훨 날라 훨훨 날아 복회인데요. 기본적으로 이번 화는 은명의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은명은 친구에게 사기를 당하고 그 책임으로 유치장에 갇히게 되었죠.
뭐 해줬는데요?
아니 옛날부터 애순이가 철용이 만나지 말랬는데 역시 엄마 말씀 틀린 거 하나 없었네요. 근데 사실 철용이는 이름부터가 별로긴 해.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결국 아버지는 배를 팔아서 은명이를 꺼내줍니다. 사실 은명 또한 둘째로서 서운함이 많았는데요. 이름부터 2등이었던 은명이는 생일 파티, 돈가스부터 시작해 금명과 비교당했던 모든 부분을 다 가슴에 묻어두고 있었죠. 그렇기에 자기가 유일하게 누나보다 엄마 아빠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인 돈 돈 돈 하다가 사고까지 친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커서 엄마랑 같이 빨래개 주고 누나 결혼한다고 식장 가는데 울어주고 아버지 아프다니깐 레코드판, 자전거 다 사오는 거 보면 또 애가 잘 자라기도 했고 짠하더라고요.
덜 사랑하는 건 진짜 치사해.
그래도 이렇게 속마음을 말했을 때 깨닫는 애순과 관식이도 진짜 멋진 부모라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화에서 빼먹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죠. 은명이 원양어선을 타러 간 날 원래 인성 쓰레기였던 학시형님이 갑자기 어선 선장이랑 따블 하면서 싸우는데 그 부분은 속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역시 쓰레기도 우리 편일 땐 괜찮네. 그럼 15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5화의 제목은 만날 봄입니다. 결국 이번 화에선 관식 일생에 처음으로 일을 저질렀는데 알고 보니 부동산 떴다망에 사기를 당한 것이었죠. 하지만 애순이네는 힘을 내어 매입한 건물에서 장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2002 월드컵부터 시작해 제주 면세, 올인 드라마까지 모든 것이 술술 풀리는데요. 여기에 더해 김성령이 연기한 정미인 떡밥까지 나오죠.
저 모르시겠어요?
역시 정미인은 예상대로 예전 관식이 구했던 사람이었고 예전 김성령이 인터뷰한 것처럼 정미인의 직업은 여배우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자신의 유행어까지 쓰며 홍보해 주었고 가게는 더욱더 대박이 납니다. 특히 여기서 웃겼던 점, 정미인의 매니저가 남자는 찔리는 거 있으면 얘기 못한다고 했는데 우리 애순 순애보 관식은 100번도 얘기했다는 것.
100번 얘기했네, 100번.
그럼 마지막 화인 16화 제목 폭싹 속았수다 이야기하며 주요 인물별 결말 해석까지 해볼게요. 먼저 관식의 이야기입니다. 이후 가게는 잘 되었지만 그 즐거움도 잠시. 종합검진 결과 관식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오래 놔뒀고 다발성 골수종에 걸리게 되었죠. 결국 관식은 인생 처음으로 늦잠을 잡니다. 이후 애순은 자신의 시집을 보다 관식과의 옛 이야기를 추억하는데요.
여보, 이렇게만 살자.
사실 두 사람도 나중에 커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이 많았죠. 그런데 이 모든 게 이번 사막 포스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포스터를 보면 라이방을 끼고 싶다던 관식, 그리고 천지사방 놀러갈 거라며 특히 미국을 가고 싶다고 했던 것처럼 그 위에 비행기가 그려져 있죠. 또 지프차를 좋아한다던 관식의 꿈은 16화 초반에 나왔던 한 장면에서 딸인 금명이가 대신 이루어준 걸 볼 수 있네요. 두 번째, 애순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남편을 떠나보낸 애순이 예고편 속 병원에 있던 모습 때문에 치매일 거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는 관식의 상상 중 하나였고 오히려 요양원에서 선생님을 하고 있었죠. 이후 모든 가족이 한 집에 모이게 되는데, 네, 금명이가 사주었다는 이곳, 바로 예전에 광래가 살던 집이자 애순과 관식의 첫 집입니다. 여기서 자신이 닉네임 오계장으로 활동했다던 임영웅의 떡밥까지 풀어주었죠. 그렇게 이야기 도중 도착한 하나의 박스, 그건 애순의 시집이었는데요. 심지어 놀랍게도 이 시집의 편집장 클로이 리는 애순의 엄마인 광래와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죠. 그녀는 시집을 읽으며 눈물을 쏟는데 자신이 우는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장애, 너무 장해. 심지어 이 친구는 애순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먼저 반지, 자신의 첫사랑 관식을 뜻하죠. 두 번째는 애순의 가족을 먹여 살려온 오징어, 이 모두와 관련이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또 클로이의 사진 중에 스쿠버 다이빙과 관련된 모습이나 장하다라는 대사까지 미루어 보아 정말 광래의 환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도 정말 반전 중에 하나였네요. 그리고 소소하지만 여기 있는 특조밥 떡밥은 요양원에서 시쓰기 당시 나왔던 특조밥 시켰다, 꿀같이 만났다 라는 구절과 관련 있어 보이는데 정말 디테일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물들로 넘어가 보죠. 먼저 금명은 에버스터디 대표가 되었고 또 은명은 체인점 회사 사장으로 등장합니다. 또 학씨는 이제야 정신을 차린 듯 늙음하게 영란에게 진심으로 고백하죠. 물론 옛날 영란이 춤출 때 샌들이나 중고나라 초롱이까지 학씨 관련 떡밥도 대부분 회수되며 드라마는 끝이 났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총정리 리뷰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작품을 보는 동안 모든 대사, 나레이션들이 하나하나 버릴 것 없는 문학작품을 읽는 느낌을 받았어요. 애순과 관식의 인생을 통해 두 사람의 서투르지만 늙어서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사랑에 감동했고 자식을 가진 부모의 마음 또한 이해할 수 있었죠. 물론 관식이 하고 싶은 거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가족을 위해서 일만 했던 것, 그러다 젊은 나이에 몸이 고장난 건 불쌍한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놔두고 자기 먼저 가는 것 또한 슬픈 게 맞죠. 그렇다고 그런 관식의 삶이 불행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관식이라는 인간의 삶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관식은 애순과 자식들을 너무 사랑했기에 그걸 본인이 선택한 것이고, 관식은 애순의 시를 쓰는 것, 자식들이 성공한 것 등 그걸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했을 테니까요. 또 애순도 예전에는 대학도 가고 싶었고 육지로도 나가고 싶었지만 금명이를 가지게 되면서 그 꿈을 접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장면에서 금명이는 자긴 엄마처럼은 안 살 거라고 늘 이야기를 하죠. 그럼에도 애순은 말합니다. 엄마는 엄마대로 행복했어. 그림 같은 순간이 얼마나 많았다고. 그러니까 딸이 엄마 인생도 좀 인정해주라. 네, 애순 또한 마찬가지로 자신이 선택한 삶이었고 그녀는 행복했습니다. 결국 애순과 관식 두 사람은 참 뜨겁고 진하며 멋진 인생을 살아낸 분들인 거죠. 저는 정말 이 둘을 보며 생각합니다. 이 시대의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앞으로 부모가 될 여러분들 모두 폭싹 속았수다. 솔직히 언젠가는 다시 보고 싶은 작품이지만 지금은 2회차 못하겠어요. 왜냐면 너무 울어서 눈이 많이 아파. 저는 매드무비였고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